사실 비교의 상대가 될 영역은 아니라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너무 우월한 위치까지 왔어요.
맞아요. 어.
네. 어딨어요. 그냥 쌀밥인데 입에다 놓으면 살살 녹는 거죠.
<laughs> 며칠 굶었어요, 그때?
아, <laughs> 그때 넘어왔을 때는 한, 뭐, 이틀 정도? 네. 하루 정도 굶었던 것 같아요.
어.
하루 정도 굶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 한국에 와서는 고기 먹고, 뭐 쌀밥 먹고 하는데,
입에 살살 녹는데 뭐 안 맞고 맞고 어디 있어?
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세상에. 저 입에 안 맞는다는 사람들 난 다 북한에 보내야 된다고 봐요, 나는. <laughs> 아니,
밥투정하면 안 돼.
쌀밥에다가 뭐 저기 평양냉면, 북한에 어디 무슨 저기 서울냉면이 있어요? 그런 거 없단 말이에요. 여기서는 함흥냉면, 평양냉면, 뭐 지가 원하는 거 다 먹을 수 있는데 그걸 뭐 어떻게 안 맞으면 지가 해 먹으면 되는 거고요.
아. 그렇지. 음.
<laughs> 네.
자, 나 이게 또 궁금해졌어요, 갑자기.
네.
자, 합참에서 보름조사 받고, 그 다음에 뭐 국정원, 하나원 이런 과정 거쳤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한 달 있다, 두 달 있다 가기로 했잖아요.
네.
어쨌습니까? 그래서 조사받을 때 간다 했나요?
제가 머릿속에 세웠던 뇌피셜 계획이죠, 계획.
음,
이 모든 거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치.
네, 그거 말씀드리면 저 새끼 저거 무슨 또라이 같은 새끼 아마 그러실 거예요. 아마 많은 분들이. 네, 근데 제가 그때 이야기했죠.
어.
처음에 딱 그 사람들 만났을 때 최종적으로 자기들한테 말하래요.
음,
이제는. 아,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서 말하라.
음, 음,
절대 녹화 안 하고 사진 일치 안 찍으니까 말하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사실 한국에 살러 온 게 아닙니다.
어,
네. 난 다시 북한에 갈 거고요. 갈 거고, 난 이런 뭔가 북한을 바꾸고 싶은 마음으로 제가 여기 왔어요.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음,
그러니까 그런 말 하지 말라고. 그런 생각 할 것 같으면 가라고. 다시. 아, 근데 거기서 제가 무너졌어요.
어, 그치.
네. 네. 그런 생각을, 당신은 여기서 살던지 아니면 다시 북으로 가던지.
음, 음,
근데 북으로 갈 때는 판문점으로 넘기겠다. 네, 그러는 거예요. 그때 제가 그래서 그랬죠. 판문점으로 넘긴다는 거는 나를 그냥 죽여서 넘기는 거나 같다. 차라리 날 죽여서 넘겨라.
음, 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근데 안 된대요. 그래서 좀 생각해 볼 시간을 좀 달라고.
음,
그래서 아마 하루 정도 제가 시간을 그때 가졌었어요.
음.
전 가족하고 헤어져서 살려고 그런 계획은 없었거든요, 머릿속에. 네.
그럼 우리 다 그렇지.
네, 그 계획은 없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게 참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걸 딱 두 길 중에 뭐 양자택일 이제 하는데 살던지 아니면 판문점으로 자기들이 보내든지 이 길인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제가 그때 좀 야속하더라고요.
음,
그 북한에서 있을 때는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제가. 북한에서 있을 때는. 저 남조선 괴뢰군들은 우리를 자꾸 위협한다.
음.
우리를 공화국을 무너뜨리려고 자꾸 그런다.
그렇지. 도발도 다 얘네가 한 거다.
도발도 얘네가 다 했다.
어,
이런 걸 제가 배웠으니까 제가 만약에 가면 저를 적절하게 이제 어떻게 힘을 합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응, 어, 어, 음.
근데 그걸 아닌 거예요.
아니지.
우리는 평화.
음,
응. 당신 그런 생각할 것 같으면 가라. 이렇게 저를 그냥 약간 정신병자 취급하는 느낌? 예. 그런 거예요.
어,
네. 무슨 네가 무슨 똘끼에 차가지고 무슨 네가 뭘 한다고 약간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치. 그 정권을, 어, 어,
그래서 야속하더라고요. 이거 참 북한 주민들이 좀 더 나은 삶을 해줄 수가 없단 말인가 여기서?
그렇지.
네, 여기서 그냥 살아야 된단 말인가?
음,
하고 거기서 그냥 제가 주저앉았어요. 주저앉고 그냥 여기서 살겠습니다.
음.
판문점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갈 순 없지.
네. 뭐 죽여서 넘기라. 죽은 다음엔 뭐 해요? 사실 그게 죽은 다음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에휴,
네. 그래서 여기서 살겠습니다 하고 사인을 거기다 했어요. 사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했던 게 나는 군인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한국에서.
왜요?
군인이 돼야 그 단순하게 생각을 했을 때
음.
군인이 되면 최소한 내가 가졌던 그 생각에 좀 가까이 가는 게 가까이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아,
군인이 되면 뭐 물리적으로 내가 뭐 바꾸든 뭐든 할 거잖아요. 뭔가 그런 단순하게 생각을 했었죠. 네.
가장 정의로운 걸 지키고, 어떠한 정의로운 것에 뭔가 이렇게 싸움이 났을 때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네. 네, 네.
아, 그렇지.
진짜 그땐 진짜 막 이 가슴이 막 불불 끓었거든요.
음.
그때는 제가 진짜 불불 끓을 때니까.
24살인데요, 뭐. 그럼요.
근데
24살에 뭐, 3년 동안 준비하고 왔는데요, 뭐.
네. 그 다음에 제가 국정원이랑 이걸 통해서 하나원 교육도 이렇게 쭉 받으면서 보니까 군인도 결코 쉽게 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한국에.
<laughs> 어,
군인 그 절차가 좀 뭔가 있더라고요. 이게 선발하고 이런 거.
어, 어.
그런 거랑 보니까 아, 이거 군인 그냥 내가 되고 싶다고 해서 막 되는 것도 아니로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지. 어,
그리고 제가 군인도 좋지만 군인의 직책에 버금가는 저에 맞는 일이 있을 거라고 좀 봤어요.
어.
제가 이 땅에서 배우는 게 우선이겠구나.
그렇지. 맞아요.
너무 무식한 거예요. 제가 저게 국정원에서랑 조사를 받으면서 책을 이렇게 계속 보는데, 아, 제가 무식한 게 그냥 다 탄로가 나는 순간인 거예요.
어. <laughs> 스스로 스스로에게.
네.
어.
그냥 오직 정신만 그냥 이렇게 아주 뭐 강달기에 딱 차 있었지.
음.
이게 머릿속에 든 건 없는 거예요, 제가.
어.
아, 이거 공부해야 되겠구나.
유성 씨, 그거는 제 보기에는 무식한 거 아니고 우리가 나라를 사회를 잘못 만나서 우리가 몰랐던 거예요.
네. 네.
근데 지금 그런 배짱을 가지고 나와서 이야기하는 그 자체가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다는 걸 의미예요.
네. 네.
야.
네, 감사합니다. 네.
음.
그래서 제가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이제 대표님도 말씀하셨다시피, 북한에서 아무리 가방끈이 길다고 해도
음. 음.
교육이 중요하다 하면서 교육을 많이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음.
예, 노동당의 입맛에 맞는 그런 교육을 하고 그냥 도구로서 활용되기 위한 그런 교육을 받았을 뿐이죠.
그렇지. 음.
여기에 와서 쭉 제가 뭐 철학책도 있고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런 거를 북한 사람들이 해본 적이 없거든요.
맞아. 음.
북한에서 지금 아무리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더라도 철학을 배우면 주체 철학, 말도 안 되는 그런 거나 배웠을 뿐이지.
음. 그렇지.
네. 그리고 김일성 종합대학 나왔다고 하더라도 그 막스의 자본론이나 공산당 선언 이런 거를 환히 알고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공산주의 본질 자체를 모르거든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 주체사상 신봉하던 그 사람들 중에 김영환이라고 있어요.
네, 그분 알아요, 제가.
주사파. 그분 책도 봤나요?
네, 네,
알아요? 그분이 북한에 몰래 북한 들어가서 두 번 김일성 만났더니 김일성이 그렇게 무식하더라잖아요.
네.
주체사상 모르더라잖아요.
김일성이 쓴 책이 아니라는 걸로. 네, 다,
아니 그래서 이분이 와서 지금 전향하셨는데 그 밑에 북한 사람들은 성현 씨 말대로 도구가 맞는 거예요.
네, 도구죠.
그냥 어,
네. 자본주의도 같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일을 해서 그냥 시키는 일만 그냥 하겠다고 끌려가면 자본주의 노예가 될 것 같기도 하고, 내가 하는 만큼 내가 그 주도적인 입장에서 아, 내가 회사에 내가 월급 이만큼 받으니까 나는 그에 상응하는 대답을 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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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음.
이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자주적인 인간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본인에 대해서 또 하는 것에 대해서 책임이 따르고 그러면 그에 대한 대가가 오는 게 우리 자유민주주의 이런 체제잖아요.
네. 네. 네, 네.
자, 그렇게 나와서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는 북한을 변혁하리라 했는데 안 됐고 나와서 군인 되갔다 했는데 군인도 안 되고 이제 요즘에는 그래서 공부 좀 많이 하십니까?
네. 네. 네, 요즘에는 그래서 공부를 합니다. 공부하면서 지금 현재를 준비해야 앞으로 뭐 통일이 언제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통일이 됐을 때 남북한의 그런 사회적 통합이라던가 그 사람들을 북한에서 그냥 뭔가 날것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제가 먼저 와서 느끼고 경험한 것들을 좀 저만의 방법으로 알기 쉽게 전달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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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우리 대한민국 사회도 뭐 통합이라기보다 서로 생각이 좀 많이 좀 갈라져 있는 경향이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걸 봤을 때 남북한이 통일됐을 때 이들이 생각이 차이가 크다면 이게 오히려 또 다른 형태의 불화를 불러올 수가 있겠구나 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하나로 엮을 수 없을까?
음,
네. 제가 이 사회를 빨리 이해하고 배우고 하다 보면, 그리고 또 저는 북한에서 태어났다는 그 정체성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사회를 바꿀 수, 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워야 되겠다 하는 거죠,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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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대학 다니고 있습니다.
네.
대학 소개해 주세요.
아, 지금 제가 배우고 있는 대학은, 공부하고 있는 대학은 한국항공대학교입니다.
아, 한국항공대학교.
네, 한국항공대학교고.
거기는 졸업하면 항공기술과 관련된 기술직을 가지게 되는 건가요?
네, 항공업계 쪽에서 일할 수 있고, 모든, 대부분 기업들에서 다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요.
네, 대부분.
2학년.
네, 지금 3학년.
지금 3학년.
제가 북한 군에서 오랫동안 있었기 때문에 항공대학교에는 거의 특채로 가다시피 한 거예요.
음. 오.
네, 7, 8년의 짬밥을 항공대학교에서 받아준 거죠. 네. 그리고 이 사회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자본주의잖아요, 이 사회는.
<laughs> 음, 음,
자본주의니까 내 몫은 내가 벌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정치 활동이라던가 사회 활동이라던가 이런 거는 학문 영역 밖에서 내 스스로 공부해서 그건 준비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그렇게 북한에서 사실 저희 방송의 기순병사 출신은 처음이고 또 어떻게 보면 북한에 아직 가족들이 있고 17살에 헤어져서 아직 못 만난 가족들 이런 그 또 그리움, 아픔 이런 것도 마음에 있어요.
네. 네.
그죠?
네.
이러한 내용들을 다 지금 이렇게 해주셨는데 요즘에 한국에서 또 저랑 또 가끔 한두 번 만나긴 합니다만은 부대 강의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아까 딱 기순에서 철책이 오니까 10명이 딱 그 피지컬 이만한 애들이 그냥 피지컬이 그렇게 좋은 애들이 둘러쌌어요.
네. 네.
부대 가서 이렇게 딱 느낄 때면 북한에서 군복무 했던 거하고 딱 비교를 한다면 뭐 딱 한 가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아, 사실 비교의 상대가 될 영역은 아니라고 봐요. 제가 봤을 때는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너무 우월한 위치까지 왔어요.
맞아요. 어, 음,
네. 뭐 휴가 다 가고 월급 다 받고, 네.
그렇죠.
뭐 비교 자체가 안 되죠. 우리가 무기로 봤을 때나 뭘로 봤을 때나 상당히 우월한 위치에 있거든요. 네.
그럼요.
이 무기를 가진 이 사람들이 정신력이 하루하루 성장하는 데 따라서 우리의 국방력도 더 성장을 하는 거죠.
음, 그렇죠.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부대 다니면서 보다 보면 이런 군인들이 또 이러한 그 바치는 시간에 대한 희생과 헌신이 있어서 지금 또 대한민국이 지켜지는 거고.
네. 그렇죠. 네, 제가 학교 다니면서 동기들이 한둘 다 대학을 가거든요. 하나, 둘 대학을 가, 아니, 군대를 가요.
어, 그렇죠.
네, 군대를 가는데, 군대 가기 전까지는 그냥 장난치면, 야, 얘놈 새끼야, 뭐 이렇게.
어,
제가 좀 나이가 좀 많아가지고, 예, 좀, 예.
어, 그렇지. 동기생보다는.
네, 그냥 장난도 뭐 이렇게 쳐요.
어,
근데 군인이 딱 되면 저도 어렵더라고요.
음,
네. <laughs> 이렇게, 지금 현재 나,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는 그런 명예로운 임무를 수행하고 있잖아요.
그래요. 어, 음,
그런 점에서 너무 좀 어려운 거예요. 네.
그렇지.
<laughs> 대견하고, 좀, 예.
대견하고, 그래. 왠지 더 존중해줘야 될 것 같고.
네, 존중해줘야 돼. 어렵다. 예. <laughs> 어렵다. 이 표현이 맞나요?
그렇죠.
네.
어렵다.
네.
<laughs> 어, 자, 그래서 지금은 대학 공부하시고, 아직 결혼은 안 하시고.
네, 안 한 가능 못했습니다.
못했습니까?
<laughs> 네.
네. 일 좀 많이 하고 해야지요.
네.
다 대한민국 가서 어떻게 살아가는데 지금은 뭐 만족하다라는 건 표현이 안 되죠.
네. 만족하다. 네.
음,
좀 아쉬운 점이 좀 있죠.
음,
네. 이 땅에서 내가 혼자 살아가면서 좀 이런 세상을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저랑 같이 숨결을 같이 했던 사람들이 같이 이 땅에 살아갔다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죠.
음,
네, 저만 혼자 이런 세상에 살아가는 것 같은 뭔가 뭐 죄스러움도 때로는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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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서 누리고 살아가는 대한민국 생활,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우리는 꼭 뭐 대한민국 사람 누구나 그럴 거예요. 고향, 향수, 그다음 추억하면 우리는 군 생활했던 사람은 군대 추억밖에 없어요.
네. 네.
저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쪽에도 사람이 사는 곳이었는데 정권을 잘못 만나서 정말 인간 이하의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 생각해서 우리가 좀 더 열심히 살아야죠.
네. 네.
예.
그래야죠.
자, 지금까지 우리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인사 해주십시오.
아, 이 뭔가 이 소연 채널이 소연 TV, 예.
TV.
소연 TV를 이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아마도 북한에 대해서 비교적 관심을 많이 가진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관심, 이 관심이 북한을 좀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는, 네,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그런 관심들이 하나하나 모여져서 앞으로 한반도에서 더 좋은 날이 있기를, 예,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우리 성현 씨 이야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실제 이렇게 대한민국으로 20대 청년이 목숨을 걸고 귀순이라는 걸 했을 때에는 성공을 했으니 지금 여기에서 여러분을 만나는 거고, 또는 그 마음속에는 또는 그 3년이라는 준비하는 시간 동안에는 매일매일이 아마도 목숨을 거는 이러한 순간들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그 순간들, 그 시간들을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너무도 북한 체제를 올바르게 비판하고 또 알리면서 또 여러분들에게 오늘 귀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저희 더 열심히 여러분들이 응원 주시는 것만큼 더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